우리 하나님 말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열왕기하 삼 장 일 절에서 십이 절까지 말씀입니다. 열왕기하 삼 장 일 절에서 십이 절까지 말씀, 우리 한 목소리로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유다의 여호사밧 왕 열여덟째 해에 아합의 아들 여호람이 사마리아에서 이스라엘을 열두 해 동안 다스리니라. 그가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였으나 그의 부모와 같이 하지는 아니하였으니 이는 그가 그의 아버지가 만든 바알의 주상을 없이 하였음이라. 그러나 그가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이 이스라엘에게 범하게 한 그 죄를 따라 행하고 떠나지 아니하였더라. 모압 왕 메사는 양을 치는 자라. 새끼 양 십만 마리의 털과 숫양 십만 마리의 털을 이스라엘 왕에게 바치더니 아합이 죽은 후에 모압 왕이 이스라엘 왕을 배반한지라. 그때에 여호람 왕이 사마리아에서 나가 온 이스라엘을 둘러보고 또 가서 유다의 왕 여호사밧에게 사신을 보내 이르되 모압 왕이 나를 배반하였으니 당신은 나와 함께 가서 모압을 치시겠느냐 하니 그가 이르되 내가 올라가리이다. 나는 당신과 같고 내 백성은 당신의 백성과 같고 내 말들도 당신의 말들과 같으니이다 하는지라. 여호람이 이르되 우리가 어느 길로 올라가리이까 하니 그가 대답하되 에돔 광야 길로이니이다 하니라. 이스라엘 왕과 유다 왕과 에돔 왕이 가더니 길을 둘러 간지 칠 일에 군사와 따라가는 가축을 먹일 물이 없는지라. 이스라엘 왕이 이르되 슬프다. 여호와께서 이 세 왕을 불러 모아 모압의 손에 넘기려 하시는도다 하니 여호사밧이 이르되 우리가 여호와께 물을 만한 여호와의 선지자가 여기에 없느냐 하는지라. 이스라엘 왕의 신하들 중에 한 사람이 대답하여 이르되 전에 엘리야의 손에 물을 붓던 사밧의 아들 엘리사가 여기 있나이다 하니 여호사밧이 이르되 여호와의 말씀이 그에게 있도다 하는지라. 이에 이스라엘 왕과 여호사밧과 에돔 왕이 그에게로 내려가니라. 아멘. 오늘과 내일 말씀을 보면 북이스라엘의 아홉 번째 왕이었던 여호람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가 지난 월요일에 아합의 아들이었던 아하시야에 대한 말씀을 묵상했는데, 아하시야가 병들었을 때 하나님이 아닌 우상을 찾음으로 말미암아 그는 후대를 잇지 못한 채 죽었고, 결국 그의 형제였던 여호람이 그 다음 왕위에 앉게 된 것입니다. 그렇다면 북이스라엘의 아홉 번째 왕이었던 여호람은 어떤 사람이었을까? 오늘 성경을 보니까 이 절 말씀 가운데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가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였으나 그의 부모와 같이 아니하였으니 이는 그가 그의 아버지가 만든 바알의 주상을 없이 하였음이라. 어, 이 말씀을 보면 여호람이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였으나 어, 무엇과 같지 않다라고 말씀하시냐면요, 그의 부모와 같지 않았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여호람의 부모가 누구입니까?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는 아합과 이세벨입니다. 우리가 알다시피 아합과 이세벨은 북이스라엘의 역사상 가장 악랄한 사람들이었습니다. 아합과 이세벨은 하나님의 선지자들을 죽이고 사역을 하지 못하도록 막았습니다. 또한 수없는 우상들을 북이스라엘에 드림으로 우상의 나라로 만들어버렸습니다. 그런데 여호람은 그 시대를 보면서 무언가를 느낀 것 같습니다. 더군다나 자신의 형제였던 아하시야가 어떻게 죽었습니까? 하나님이 아닌 부모에게 물려받은 그 우상 바알을 찾다가 병으로 인해 죽지 않았습니까? 그러니까 이런 여러 상황들을 보면서 여호람은 스스로 결단을 하였고 그의 아버지가 만든 바알의 주상을 없이 했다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너무나 안타까운 것은 여호람의 결단이 여기서 끝이었다는 것이죠. 이어진 삼 절 말씀을 보니까 여호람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러나 그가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이 이스라엘에게 범하게 한 그 죄를 따라 행하고 떠나지 아니하였더라 라고 말씀하고 있죠. 어, 여호람이 잘한 일은 아버지 아합이 만든 바알의 주상을 없앤 것입니다. 근데 사실 없앴다라고 말하지만 완전히 없앤 것은 또 아닙니다. 그 말씀은 내일 말씀에 등장하기 때문에 더 구체적으로 나눌 건데 어, 못한 것이 있다는 것이죠. 그것은 여로보암이 만든 금송아지 우상, 즉 북이스라엘을 망하게 하는 그 죄의 고리를 끊어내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북이스라엘 역사를 살펴볼 때 어, 죄의 기준이요, 여로보암이 되었다는 것을 종종 보게 됩니다. 어, 북이스라엘의 일대 왕이었던 여로보암이 어땠길래 그는 죄의 기준이 되었을까요? 근데 이 여로보암에 대한 이야기, 또 북이스라엘에 대한 이야기를 볼 때 우리가 오해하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이냐면 남유다는 다윗의 왕조였고 북이스라엘은 다윗의 왕조를 이어받지 않았기 때문에 남유다와 북이스라엘의 시작점부터 완전히 달랐다라고 오해하는 경우가 있다는 것이죠.
근데 여러분, 정말 그럴까요? 하나님께서 남유다와 북이스라엘의 시작부터 그들에게 차등을 두시면서 그들을 시작하게 하셨을까? 절대 그렇지 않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북이스라엘을 세우실 때 여로보암에게도요, 동일한 기회로 이런 말씀을 하셨기 때문입니다. 열왕기상 십일 장 삼십팔 절에 하나님이 여로보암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만일 내가 명령한 모든 일에 순종하고 내 길을 행하며 내 눈에 합당한 일을 하며 내 종 다윗이 행함같이 내 율례와 명령을 지키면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내가 다윗을 위하여 세운 것 같이 너를 위하여 견고한 집을 세우고 이스라엘을 내게 주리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 무엇을 말씀하십니까? 내 율례와 명령을 지키면 영원히 함께할 것이다. 남유다만 세우는 것이 아니라, 다윗의 왕조만 세우는 것이 아니라 여로보암 너를 통해 세운 북이스라엘도 내가 견고하게 세울 것이다 라고 동일한 기준 가운데 북이스라엘을 시작하게 하셨다는 것입니다. 근데 그렇게 시작된 북이스라엘, 시작부터 여로보암이 어떤 일을 행하는지 아십니까? 북이스라엘 사람들이 성전 제사를 위해 남유다가 있는 예루살렘을 왕래하자 이런 일을 행합니다. 열왕기상 십이 장 이십팔 절 이십구 절 보니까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에 계획하고 두 금송아지를 만들고 무리에게 말하기를 너희가 다시는 예루살렘에 올라갈 것이 없도다. 이스라엘아, 이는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올린 너희의 신들이라 하고 하나는 베델에 두고 하나는 단에 둔지라. 여러분, 이런 악한 일을 여로보암이 왕이 되자마자 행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자신의 왕권을 지키기 위해, 자신의 백성을 지키기 위해 우상을 만들고 우상을 섬기도록 종용하는 일을 했던 사람이 바로 여로보암이었고, 이 여로보암의 죄가 북이스라엘의 죄의 고리를 만들어버렸다는 것을 우리는 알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뿐만이 아닙니다. 여로보암은 북이스라엘 곳곳에 산당을 짓고 레위 자손이 아닌 보통, 보통 자손들을, 백성들을 제사장에 임명하는 것입니다. 또한 자기 마음대로 정한 날을 절기로 정하고 제단에 분향하는 그런 죄를 저지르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결국 이 여로보암의 죄는요, 북이스라엘의 역사 속에 아주 깊이 오랜 역사 가운데 자리 잡게 된 것입니다. 그렇게 어찌 보면 너무 오랜 기간 동안 자리 잡은 이 여로보암의 죄, 베델과 단에 있는 금송아지와 곳곳에 세워진 산당을 없앤다는 것은요, 여호람에게 있어서 정치적인 큰 부담으로 다가왔을 것입니다.
그래서 아직 깊이 자리 잡지 못한 아버지의 그림자는 지울 수 있었지만 오랫동안 자리 잡고 북이스라엘의 정체성이 되어버린 여로보암의 죄는 지울 수 없었던 것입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호람은요, 이 잘못된 정체성을 지워버려야 했습니다. 왜냐하면 이것이야말로 북이스라엘이 하나님 앞에 사는 방법이었기 때문입니다. 이것이야말로 여호람이 자신의 왕권을 강화시킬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알다시피 여호람은 그런 결단을 내리지 못하였고 결국 북이스라엘의 역사 속에 여호람 또한 악한 왕이다라고 평가받을 수 없었다는 것입니다. 이어진 사 절부터 말씀을 보면 북이스라엘과 모압의 전쟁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게 됩니다. 근데 이 전쟁의 시작은 왜 시작이 되었냐? 모압의 반란으로 시작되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모압과 이스라엘의 관계를 살펴보면 모압은 사울 시대에는 이스라엘과 적대 관계였으나 다윗 시대에는 이스라엘의 속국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솔로몬이 모압 공주와 결혼함으로써 우호적인 관계를 유지는 했지만 여전히 모압은 이스라엘의 속국으로서 조공을 바치곤 했습니다. 이후 분열왕국 시대를 틈타서 모압이 속국에서 벗어나긴 했지만 오므리 왕 때 모압은 또다시 북이스라엘의 지배를 받기 시작하죠. 그리고 아합의 재위 시절 이십이 년 동안 오늘 말씀 사 절에 나오는 것처럼 새끼양 십만 마리와 숫양 십만 마리 그리고 그 털들을 조공으로 바치게 되는 것입니다. 이 엄청난 양의 조공은 북이스라엘에게 있어서 경제적으로 큰 유익이 되었습니다. 근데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아합이 아람과의 전쟁에서 죽게 되자 모압은 북이스라엘을 배반하고 독립을 꾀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일을 마음에 두었던 여호람이 어떻게 하는가? 남유다 여호사밧 왕에게 사신을 보내서 우리 함께 모압을 치자라고 이야기하며 연합군을 제안하는 것이죠. 오늘 칠 절 말씀 보니까 이렇게 말씀합니다. 유다의 왕 여호사밧에게 사신을 보내 이르되 모압 왕이 나를 배반하였으니 당신은 나와 함께 가서 모압을 치시겠느냐 하니 그가 이르되 내가 올라가리이다. 나는 당신과 같고 내 백성은 당신의 백성과 같고 내 말들도 당신의 말들과 같으니이다 하는지라. 사실 북이스라엘과 남유다의 연합은 이번이 처음이 아닙니다. 어, 열왕기상 이십이 장 말씀을 보면 여호람의 아버지였던 아합이 여호사밧에게 연합군을 요청합니다. 아람과의 전쟁이 일어나거든요. 근데 그때도 여호사밧은 이 칠 절 말씀과 동일한 답변을 합니다. 그때 이십이 장 열왕기상 이십이 장 사 절에서도 나는 당신과 같고 내 백성은 당신의 백성과 같고 내 말들도 당신의 말들과 같으니이다 라는 동일한 답변을 하거든요.
사실 여호사밧은 남유다의 사대 왕으로서 남유다 왕족 가운데 선한 왕으로 평가를 받죠. 근데 여호사밧은 아합 때나 그 아들 여호람 때나 우리가 한 민족이다라는 것을 강조하면서 북이스라엘의 연합군 요청을 흔쾌히 수락하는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물론 이 수락의 배경을 보면 당시 정치적인 상황이 얽매여 있었지만 여기서 저는 그런 정치적인 상황들보다 더 중요한 한 가지의 이야기를 나누고 싶습니다. 열왕기상 이십이 장을 보면요, 여호사밧과 아합의 연합군이 세워질 때 남유다의 여호사밧 왕이 제일 먼저 한 일이 있었고 오늘 말씀에선 하지 않은 일이 있었습니다. 그것이 무엇이냐? 여호와 하나님께 하나님의 뜻을 묻는 것입니다. 열왕기상 이십이 장 오 절 말씀 보니까 여호사밧이 또 이스라엘 왕에게 이르되 청하건대 먼저 여호와의 말씀이 어떠신지 물어보소서라고 이야기하고 있거든요. 근데 오늘 말씀을 보면 전쟁을 준비하는 여호사밧에게 이런 모습이 보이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나와 함께 가서 모압을 치겠냐는 여호람의 질문에 내가 올라가겠다라고 말합니다. 또 팔 절 말씀 가운데 우리가 어느 길로 올라가냐는 여호람의 질문에 하나님의 뜻을 묻지 않고 에돔 광야 길로 올라가자라고 답변을 하며 그들은 함께 연합군이 되어서 에돔 광야 길로 모압을 치러 가는 것입니다. 지리적으로 보면 모압은 사해 동편에 위치한 나라였습니다. 그렇게 모압을 칠 때 사실은 요단을 건너서 모압의 북쪽부터 치면 좋지만 모압의 북쪽 바로 위에는 아람이라는 나라가 있었고 모압이 이미 북쪽 지역을 요새화했기 때문에 그 지역으로 친다는 것이 큰 위험 부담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호사밧은 북쪽이 아니라 남쪽에 있는 에돔의 길을 거쳐서 모압을 치고자 했는데 그 이유 중 또 하나는 에돔이 당시 남유다의 속국으로서 전쟁에 함께 참여할 수 있었기 때문이죠. 그러나 그 길은 북쪽으로 가는 길에 비해서 험난하고 오랜 여정의 길이었습니다. 하지만 구 절 말씀을 보니까 여호사밧은 그의 계획대로 북이스라엘의 여호람, 여호람과 또 여호사밧 그리고 에돔 왕까지 합세한 연합군을 이끌고 모압을 공격하기 위해 나아가는 것을 보게 됩니다. 하지만 하나님이 그대로 내버려 둘 수 없는 것이죠. 그래서 그들에게 문제가 생깁니다. 어떤 문제가 생기냐? 구 절 말씀 보니까 길을 둘러간 지 칠 일에 군사와 따라가는 가축을 먹일 물이 없는지라. 어떤 문제입니까? 물의 문제가 생깁니다.
물이 없는 것입니다. 이 연합군이 이동한 지 칠 일 만에 물이 다 떨어져 버리는 그런 끔찍한 일이 생기는 것이죠. 엎친 데 덮친 격으로 당시는 건기였는데 건기로 말미암아 주위에서 물을 쉽게 구할 수 없었고 군사와 가축들의 탈수 증상은요, 정말 심히 말할 수 없을 정도로 심각했다라고 합니다. 근데 이때 여호람과 여호사밧의 엇갈린 반응, 동일한 상황 가운데 엇갈린 반응을 나타내는 것을 보는데 이것이 신앙인과 비신앙인의 차이지 않나라는 생각을 하게 되어집니다. 먼저 여호람의 반응입니다. 삼 장 십 절 오늘 본 말씀 보니까 이스라엘 왕이 이르되 슬프다. 여호와께서 이 세 왕을 불러 모아 모압의 손에 넘기려 하시는도다. 여러분, 여호람이 지금 무엇을 외칩니까? 여호와께서 이 세 왕을 불러 모아 모압의 손에 넘기려 하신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정말 황당하고 어이가 없지 않습니까? 하나님을 찾지도 않았던 악한 왕이었던 여호람이 여호와 하나님께서 이렇게 하셨다며 원망의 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호람은 본인이 벌려놓은 이 모든 일에 대해서 그 어느 것도 개입하지 않았고 개입할 수 없었던 하나님을 지금 찾고 하나님의 개입을 돌려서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근데 여호사밧은 어떻게 반응합니까? 십일 절 말씀 보니까 이렇게 말씀합니다. 여호사밧이 이르되 우리가 여호와께 물을 만한 여호와의 선지자가 여기 없느냐 하는지라. 이스라엘 왕의 신하들 중에 한 사람이 대답하여 이르되 전에 엘리야의 손에 물을 붓던 사밧의 아들 엘리사가 여기 있나이다. 앞서 이야기했던 여호사밧은 아합 때와 달리 먼저 하나님의 뜻을 묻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자신의 계획, 자신의 뜻대로 칠 일 길을 가다가 이 어려움의 문제를 직면하자 여호사밧이 무엇을 깨달았을까요? 이것을 깨닫지 않았을까요? 아, 내가 잊은 것이 있구나. 내가 하나님의 뜻을 묻지 않았구나. 하나님을 찾지 않았구나. 그래서 여호사밧은 주변에 있는 사람들에게 묻습니다. 우리가 여호와께 물을 만한 여호와의 선지자가 여기 없느냐라고 묻습니다. 그러자 북이스라엘의 신하 중 한 사람이 엘리사에 대한 이야기를 하게 되고 이어진 십이 절 말씀을 보니까 연합군 새 왕은 엘리사가 있는 곳을 향해 나아갔다라고 말씀하고 있죠. 그리고 엘리사에 대한 소식을 들은 여호사밧은요, 확신에 찬 목소리로 이렇게 선언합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그에게 있도다. 그 확신 가운데 엘리사를 향해 나아가는 이 새 왕의 이야기로 오늘 말씀은 마무리가 되어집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는 무엇을 깨닫게 됩니까? 특별히 연합군 가운데 여호사밧 왕의 모습을 보며 우리는 무엇을 깨닫게 됩니까? 물론 여호사밧이 실수했습니다. 믿음의 사람으로서 처음부터 하나님의 뜻을 묻고 나아갔다면 이런 어려움 안 당할 수 있었죠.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믿음의 사람으로 그가 그곳에 있었기 때문에 말도 안 되는 핑계로 하나님을 원망하는 여호람과는 전혀 다른 믿음의 태도를 취하는 것입니다. 근데 서운하기는 우리가 살아가는 오늘 우리의 삶이 우리가 여호사밧이 되는 하나님의 사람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때로 우리가 세상 속에 살아가면서요, 믿지 않는 자들과 믿음이 연약한 자들과 연합할 때가 참 많이 있지 않습니까? 그 연합이 가까운 가족이 될 수도 있고 친척과 이웃이 될 수 있고 직장 동료가 될 수 있습니다. 또 우리 사랑방 안에 믿음을 시작한 지 얼마 되지 않은 그런 연약한 지체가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근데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곳에 보내신 이유가 무엇일까? 우리는 생각해 봐야 됩니다. 그곳에서 믿음의 사람으로 서 있으라고, 믿음의 기준을 가지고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는 그리스도인으로 서 있으라고 우리를 부르신 하나님의 계획인 줄로 믿습니다. 물론 쉽지 않은 길입니다. 더 깨어 기도하며 주의 뜻을 물어야 하는 영적인 책임도 있습니다. 하지만 기억하십시오. 우리 혼자가 아닙니다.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실 것입니다. 실수할 수 있습니다. 여호사밧처럼 그런 실수 우리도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다시 깨어 주를 바라볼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기회를 주시며 승리를 주실 것입니다. 오늘 여호사밧의 마지막 고백, 여호와의 말씀이 그에게 있도다. 여호와의 말씀이 그에게 있도다. 이 확신이 우리 가운데 있다면 우리는 실패한 자리, 낭망한 자리, 절망의 자리에서 다시 한번 일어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서원하기는 우리가 날마다 이 고백으로 나아가며 주의 영광에 쓰임받는 그 삶의 자리 가운데 하나님, 내가 주와 동행하겠습니다. 더 주의 영광 위에 더 결단하겠습니다. 이 고백으로 그 삶의 자리로 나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원하며 그 삶의 자리에서 주의 영광에 쓰임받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다시 한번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